비정규직 없는 세상 만들겠다 했다는 자신의 약속은 1년만이 지나도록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이 문재인 대통령도 이 사회적 학살의 주범 중에 하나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렇하기에 이렇게 외칩니다. 사회적 학살 책임지고 문재인은 사죄하라! 예, 아직 피켓을 수령해 가지 않은 동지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. 앞쪽에 오시면 추모 명찰과 추모 리본과 오늘 집회 그리고 범국민 추모제까지 사용할 피켓을 수령해 하실 수 있습니다. 각 조직의 담당자들께서는 앞쪽으로 나와서 피켓을 수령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 대우정비하면서 마지막으로 힘차게 힘차게 비정규직.